예배를 준비하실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잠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야고보서 일 장에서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삼백칠십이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능히 너희 영혼을 구원할 바 마음에 심긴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칭기즈칸은 사냥을 위해 매를 데리고 다녔는데 매를 사랑하여 마치 친구처럼 여기며 길렀습니다. 하루는 사냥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매를 공중으로 먼저 날려보내고 자신은 목이 말라 물을 찾았습니다. 가뭄으로 개울물은 말랐으나 바위 틈에서 똑똑 떨어지는 샘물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바위 틈에서 떨어지는 물을 잔에 받아 마시려고 하는데 난데없이 바람소리와 함께 자신의 매가 그의 손을 쳐서 잔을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물을 마시려고 할 때마다 매가 방해하자 칭기즈칸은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칼로 매를 내리쳤습니다. 그는 죽은 매를 치면서 바위 위를 보게 되었는데 거기에는 죽은 독사의 사체가 샘물 안에서 썩고 있었습니다. 화를 내는 것은 자칫 일을 그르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사람은 화가 나면 이성이 마비되어 평상시 하지 않던 행동을 합니다. 노한 사람은 대개 나중에 후회할 어리석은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성급하게 성내는 것처럼 어리석은 짓이 없습니다.
성을 내면 이성을 잃고 쓸데없는 말과 행동을 하여 싸움이 벌어지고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적절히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줄 알아야겠습니다. 칭기즈칸은 이 일을 계기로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고 제국을 이루는 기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로 이와 같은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들에 관하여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첫 번째로 외부에서 다가오는 시험이 있었다는 거지요. 이것은 외부에서 다가오는 환난과 고난과 박해를 가리켜 말했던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을 가리켜 성경이 말씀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내부에서 시작되는 욕심의 유혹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욕심을 넣어 유혹하는 사탄의 시험을 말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외부에서 다가오는 환난과 고통과 고난의 문제와 우리 마음에 있는 욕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유혹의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야고보 사도는 당하는 시험과 받는 시험, 즉 외부에서 다가오는 시험과 내부에서 다가오는 유혹을 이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 시험의 문제를 이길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무엇이 있다고 했습니까? 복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다가오는 시험과 내부에서 다가오는 유혹을 이겨야 한다고 야고보 사도는 강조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런 시험을 이기게 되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게 되는데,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관한 문제를 야고보 사도는 말하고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가 속히 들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물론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들어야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생명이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사람의 몸은 양식을 먹어야 삽니다. 때를 따라 필요한 양식들이 있습니다. 그 양식들을 때를 따라 먹어야 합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일용할 양식, 매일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육신에만 양식이 필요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영혼에도 양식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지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합니까? 속히 들으라고 야고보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이 어디에서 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난다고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이 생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 들음은 어디에서 말미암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성경 말씀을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우리가 처음 들을 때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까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야 하지? 왜 이런 근친상간의 이야기까지 기록되어 있어야 하지? 왜 범죄한 이야기들까지 기록되어 있어야 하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읽다가 보면 이해되어지는 것이 있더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세상의 속삭임을 듣게 되면 어떤 사람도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되 어떻게 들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속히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말은 어떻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더디하라. 왜 말을 더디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도 다른 사람과 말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헐뜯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쉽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전자여야 하지만 대부분 후자인 경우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할 때는 말할 것이 그렇게 많은데 다른 사람을 칭찬하려면 할 말이 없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른 사람을 험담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다는 거지요. 오죽하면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는 거지요. 그러면 말에 실수가 적어지고 말에 실수가 적어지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은 속히 듣고 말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자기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묵상하면서 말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야고보 사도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보면 십구 절 하반절과 이십 절 상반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내기도 더디하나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성내다라고 하는 말은 일반적으로 헬라어 오르게라는 말이 사용되었는데 이 말이 특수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내다, 오르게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화가, 분노가 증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성낸다 할 때는 두 가지 헬라어 단어가 사용됩니다. 하나는 헬라어 뒤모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뒤모스라는 단어는 급격히 갑자기 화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급격히 성냄, 화냄. 또 한 가지는 헬라어 오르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서서히 분노가 쌓이는 것을 말합니다. 속에서 쌓여가는 분노. 이게 더 무섭지요. 오늘 본문은 오르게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마음속에 은근히 분노가 치밀어 올라가지고 막 화를 내는 것을 가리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야고보 사도는 성낸다는 단어 오르게를 사용했다는 것일까요? 야고보 사도가 전하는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 아마도 구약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구약의 말씀과 신약 성경의 말씀이 서로 대치된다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야고보가 어떻게 말하는지 지켜보자 이러면서 팔짱을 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자신들이 배운 구약의 말씀과 조금 달라지기 시작하니까 그게 아니라고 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화를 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의 이야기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씩씩거리면서 싸우자고 달려들고 그래서 논쟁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왜 안 그랬겠습니까? 사도행전 칠 장에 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이 얼마나 화가 났던지 돌을 들어 스데반 집사님을 쳐서 순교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뿐만이 아니지요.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 성에 들어가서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된 사람, 즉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을 고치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무리를 충동해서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끌어다가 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깨어나서는 다시금 루스드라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왜 야고보 사도 시대에 없었겠습니까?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내기를 더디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요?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지요. 사실 화가 나는데 참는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론은 가능한데 정말 화가 났을 때 그것을 참고 견딘다고 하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참고 견뎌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성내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감정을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이뤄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온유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야고보 사도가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버려야 될 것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더러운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더러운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도덕적인 더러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더러운 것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더러운 옷이나 도덕적인 부정함을 지칭할 때 사용되었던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도덕적으로 더러운 생각조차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여자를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는 것도 간음한 것이다. 사람을 보고 미워하는 것도 살인죄를 저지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도덕적 기준 자체가 다르다는 거지요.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선상이 아닌 더 엄격한 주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말씀에 위배되는 도덕적으로 더러운 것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악이라는 말은 결점이 있는 것이나 사악함으로써 더러운 욕망이나 위선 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 사도는 은유법을 사용해서 성도들이 스스로 마음으로 결단해서 더러움과 사악함을 실제 삶 가운데서 완전히 제거해 버려야 한다고 강조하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러움과 사악함을 제거하기만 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시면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베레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세가 바로 야고보 사도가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고 했던 것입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았더니 어떻게 되었다고 했습니까? 믿는 사람이 많았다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 우리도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온유함으로 받아들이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가 말했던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해야 하고, 두 번째로 자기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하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온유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오늘 본문에 야고보 사도가 말했던 것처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이루어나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의를 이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할 수 있고 우리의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온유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축복이 있어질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요. 축도하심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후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말함으로 인하여 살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